염라대왕님 마음이겠지. <laughs> 그걸 내가 그분 마음을 어떻게 알아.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혹시 이렇게 저승사자가 되는데도 뭐 조건 같은 게 있나요?
자, 이거를 먼저 잘 아셔야 돼요. 저승사자가 있고요, 사자가 있어요. 저승사자라는 거는 저승명부, 저승의 이름, 표, 책이 있어요. 저승명부에 이름이 올라가 있는 사람이 저승사자예요. 요즘에 주당 맞았다, 사자가 떴다, 사자가 붙었다, 사자가 따라 들었다, 뭐 이런 말들이 많죠.
그죠?
그거는 저승사자가 아니에요. 사자는. 피디님도 죽어서 내가 원이 지고 한이 져서 죽으면은 사자가 될 수 있어요.
약간 귀신, 원혼, 약간 이런 사자.
네, 원혼이에요, 사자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아셔야 돼. 저승사자와 사자는 달라요. 저승사자와 사자는 다른데, 저승사자는 정말로 저승의 명부에 이름을 올린 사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이렇게 데려갈 수도 있고요. 근데 사자가 떠서 이렇게 조금 안 좋게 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자는 거두면 돼요. 점을 본 결과 저승사자가 떠서 이 저승사자를 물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직까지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승사자가 떠서 저승사자가 이제 곧 이름을 부르러 와. 이 사람을 이제 데리러 와. 그런데 이 저승사자한테 잠시 잠깐 시간을 달라고, 이 사람은 아직 죽을 때가 아니라고 조금 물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자를 물리는 것보다 굉장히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승사자가 되는 조건이 있냐?
네네네.
저승사자가 되는 조건은 없어요.
아, 진짜요?
응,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저승에서 너 저승사자 해 그러면 하는 거야.
아무나?
근데 명부에 이름이 올라가야 돼요. 대신에. 그 명부에 이름이 올라가지 못하면은 저승사자가 아니고 사자.
명부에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염라대왕님 마음이겠지. <laughs> 그걸 내가 그분 마음을 어떻게 알아.
아, 그러니까 뭔가 살아서 굉장히 착한 짓을 하거나.
어머, 그거는 모르겠고, 나도. 난 솔직한 편이에요.
네네.
내가 뭐 모르는 건 모른다 그래야지. 염라대왕님 마음이야.
그러면 선생님, 그냥 말 나온 김에 제가 저승사자에 대해서 궁금한 거 몇 가지 아예 여쭤볼게요.
응. 네.
저승사자 그리고 저승차사가 있어요.
네. 네.
그 두 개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우리가 일찍사자, 월직사자 뭐 이렇게 하고 일찍차사, 월직차사 다 같은 말이에요.
네네. 근데 세 명이 같이 움직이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면 한 명씩 움직이는 게 맞는 거예요?
세 명이 올 때도 있고, 정말로 우리도 굿하다 보면 그래요.
네.
세 명이 오실 때도 있어. 정말로. 우리가 밖에다 사자상을 차리거든요.
네네.
사자상을 차리는데 우리가 신발은 6켤레를 냅둬요. 그러니까 만약 혼자 오시면 혼자 신고 가시겠지. 세 분이 오시면 세 분이.
6분이 오실 수도 있다고 그거 하니까 우리가 여섯 개를 놔두는 거지. 일단은 맥시멈으로 6개까지.
근데 이제 아까 선생님이 얘기하셨듯이 저승사자가 오면 정말 살리기 힘들다.
네. 그쵸. 우리가 할 수는 있는데 굉장히 힘들고, 우리가 그만큼 힘이 드니까 어때요?
네.
우리가 돈은 뭐 우리가 힘이 드니까 돈 많이 받아야지 뭐.
<laughs>
힘든데 <laughs> 뭐 그냥 공짜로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승사자를 물리는 그런 굿을 하려 그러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예요.
저승사자를 물리는 굿을 하셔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그것 때문에 반발로 선생님들한테 안 좋은 일이 벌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럼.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무당 어떻게 해먹어요? 나도 무서워서 무당 못 해먹겠네. <laughs> 그러면 자, 그런 경우는 있어요. 저승사자 말고 어떤 여자가 만약에 남자한테 안 좋은 일을 당해서 자살을 했단 말이에요. 자살을 했는데 그 혼이 저승에 가지 못하고 몇십 년 동안 여기 이승에 머물렀어요. 그러면 그 원혼의 한이 얼마나 깊겠어요.
그죠.
원혼을 우리가 달래서 보내주다가는 우리가 타격을 입을 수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는. 네.
아이가 있는데 꿈에서 자꾸 어떤 마음씨 좋은 분이 맛있는 거를 계속 해주는, 먹여주는 꿈을 꿨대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손자가 할머니한테 자랑스럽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 할머니가, 그 맛있는 거 해주던 할머니가 어딜 가자 그러면 뿌리치고 도망쳐라 뭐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실제로 이제 어느 날 그 꿈에서 그 할머니가 그 인자해 보이는 그 사람이 이 아이를 데리고 어디 가자, 나랑 같이 가자 했더니 이 아이가 싫다고 뿌리치고 어떻게 행동을 했는데 제가 그 어떤 행동이 기억이 안 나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애한테 그 나타나진 않고 그 비방을 알려준 할머니가 하늘에다 빌고 죄송해요, 제가 알려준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빌었다 이런 괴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이해갖고 이 그 꿈에 나왔던 사람이 저승사자다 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혹시 이렇게 이제 저승사자 따라가려는 걸 막으면 그런 식으로 뭔가 좀 안 좋은 게 있는지 여쭤봤던 거예요.
네. 네. 안 좋은 건 없어요. 네, 저희한테 큰 영향도 없고 안 좋은 건 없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저승사자를 물리기 위해서 굉장히 힘이 든 거일 뿐이지.
저승사자 아까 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저승사자는 그럼 진짜 이동욱이나 하정우, 주지훈처럼 잘생겼어요?
뭐 얼굴을 내가 자세히 본 적이 없어서 그냥 사자님들을 뵙지, 얼굴을 자세히 그렇게 우리가 그분들 인물을 관심 있게 볼 일이 있을까요, 과연?
네. 네.
네.
선생님 보시기에 느끼시기에 딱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이에요.
차림은 저희가 생각하는 검은 도포에 검은 삿갓 이런 거를 하고 계시나요?
네, 뭐 그렇게 하고 계셔요.
그 검은 도포와 검은 삿갓은 맞는데 그냥 일반 분들처럼 체형은 가지각색이고 그러시다.
네, 네, 네,
외형은. 저승사자에 대해서 이것저것 여쭤보게 됐는데요.
네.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사자가 갓을 정말로 까만 갓을 쓰고 까만 도포를 입고 따라가자 그러면 따라갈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무서워서. 만약에 정말로 돌아가신 어머니가 나온다든지 아버지가 나온다든지 할머니가 나온다든지 할아버지가 나온다면 내가 친근한 사람이기 때문에 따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내 조상은 내 꿈에 나타나서 자기를 따라가자 소리를 절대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꿈들을 꾸면 얼른 이런 우리 같은 이런 점집을 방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런 꿈을 꾸셨다 하면.